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에 좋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당뇨병은 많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질환 중 하나로 적절한 관리와 식단 조절을 통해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이나 잠자기 전 마시는 음식이 혈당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당뇨에 좋은 음식과 간단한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건강한 혈당 수치를 유지하고 당뇨 관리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당뇨에 좋은 음식 소개. 먼저 채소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채소는 당뇨 환자에게 매우 중요한 식품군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잎 채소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브로콜리와 같은 채소는 특히 항산화 성분이 많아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하여 섭취하면 더욱 좋겠죠? 다음은 통곡물입니다. 통곡물은 정제된 곡물보다 혈당 상승을 천천히 일으켜 혈당 관리를 돕습니다. 귀리, 현미, 퀴노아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장시간 포만감을 유지시켜주는데요. 통곡물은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귀리로 만든 오트밀이나 현미밥은 일상 식단에 쉽게 추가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퀴노아는 단백질 함량도 높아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하는 데 유용합니다. 세 번째로 견과류와 씨앗류를 소개합니다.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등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제공하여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견과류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영양 상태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와 호두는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치아씨드는 물에 불려서 요거트나 샐러드에 추가하면 훌륭한 영양 보충이 됩니다. 베리류도 당뇨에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낮은 당 지수와 높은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혈당 관리에 매우 유익합니다. 이들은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습니다. 딸기와 블루베리는 신선하게 먹거나 스무디에 추가하여 섭취할 수 있으며 다양한 디저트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제품도 빼놓을 수 없죠. 저지방 또는 무지방 유제품은 단백질과 칼슘을 공급하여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나 저지방 우유를 섭취하면 좋은데요. 유제품은 비타민 D와 같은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는 데 유리합니다. 저지방 우유는 아침 식사나 스무디에 추가하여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선과 해산물도 당뇨에 좋은 음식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면 좋은데요. 생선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식사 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는 구이, 스테이크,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법으로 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해산물은 비타민 D와 셀레늄 같은 미네랄을 제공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콩류입니다. 검정콩, 병아리콩, 렌틸콩 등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킵니다. 이들은 혈당 관리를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데요. 콩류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렌틸콩으로 만든 수프나 병아리콩으로 만든 후무스는 건강한 간식으로 적합하며 검정콩은 샐러드나 타코에 추가하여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아침 공복에 마시면 좋은 음식으로 레몬물과 사과 식초물을 소개합니다. 레몬물은 아침 공복에 마시기 좋은 음료입니다. 레몬은 비타민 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짜서 마시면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레몬물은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기여하며 아침에 마시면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레몬물에 꿀을 약간 첨가하면 맛을 더하고 면역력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레몬 물 만드는 법. 따뜻한 물 한 컵을 준비합니다. 레몬 반 개를 짜서 즙을 넣습니다. 잘 섞어서 아침 공복에 마십니다. 다음으로 사과 식초물입니다. 사과 식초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 식초물은 소화를 촉진하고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아침에 마시면 몸의 피에이치 균형을 맞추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 사과 식초물에 꿀을 약간 첨가하면 맛을 더하고 항산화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사과 식초 물 만드는 법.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일 이 스푼을 넣습니다.
잘 섞어서 아침 공복에 마십니다. 잠자기 전에 좋은 음식. 잠자기 전에 섭취하면 좋은 음식으로는 그리스 요거트와 베리류, 그리고 따뜻한 우유와 계피가 있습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잠들기 전 섭취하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베리류를 추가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며 베리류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조합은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간식으로 잠들기 전에 섭취하면 좋습니다. 그리스 요거트와 베리류 만드는 법. 그리스 요거트 한 컵을 준비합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등을 넣습니다. 잘 섞어서 간식으로 섭취합니다. 다음은 따뜻한 우유와 계피입니다. 계피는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향신료로 따뜻한 우유에 계피를 추가하면 편안한 잠을 유도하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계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데요. 따뜻한 우유는 몸을 이완시키고 편안한 잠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피를 추가하면 맛도 좋아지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우유와 계피 만드는 법. 따뜻한 우유 한 컵을 준비합니다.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넣습니다. 잘 섞어서 잠자기 전에 마십니다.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위한 팁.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하루 세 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필요시 간식을 추가하여 혈당이 급격히 변하지 않도록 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혈당 변동이 적어집니다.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셋째, 음식을 천천히 먹는 습관입니다. 음식을 천천히 씹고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천천히 먹으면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혈당 수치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요가, 명상, 심호흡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최소 삼 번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당 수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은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아침 공복이나 잠자기 전 섭취하는 건강한 음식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과 레시피를 참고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해 보세요. 꾸준한 관리와 노력이 당뇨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여 당뇨를 관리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힘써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